이 노래 진짜 유명한데? 아드님이.
안녕하세요. 미디어로 소통하는 교실 미소쌤입니다. 오늘은 좀 우아하죠? 저답지 않게. 네. 왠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우리 동네 그림 그리는 화가 김부견입니다.
제가 오늘 작가님하고 대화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너무 신나요. <laughs> 왜 우리 동네라는 것을 주제로?
요즘 이제 주된 관심사가 우주라든지 지부, 집주. 집이 이제 결국 우주를 지부, 집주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주제는 우리 동네인데 네, 출발점은 우주였네요.
네, 소재는 또 집. 네.
근데 어떻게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이 떠올라요? 막 순간 딱 눈 뜨고 딱 아침에 일어나면 떠올라요? 아니면 계획을 오늘은 파란색, 내일은 <laughs> 네.
아니에요. 이게 이제 그림이라는 게 어떤 계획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뭐 그렇게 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이게 그때그때 다른 어떤 이미지도 느낌들을 그때그때 포착을 해가지고 이미지 안에서 나타내는 거예요. 강물은 바다를 포기하지 않는다, 그런 말이 있어요. 근데 내가 이제 강물이라고 한다면 내 생각이 쭉 가면서 바다에 이르기까지 내가 이제 원하는 어떤 진리 세계겠죠.
네.
그러니까 거기에 도달하기까지 그때그때 닥쳤을 때의 어떤 느낌들, 그것을 갖다가 가장 신속하게 표현할 수 있는 거.
네. 네.
그래서 내 작품이 상당히 다양한 것 같아요. 그래서
파랑색이 유독 많은 이유는 뭘까요?
파랑이 좀 느낌이 좋아요, 그냥.
좋아요.
내가 좋으니까.
네. 집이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반복이 되더라고요.
집에서도 장식적인 게 이런 것들 다 털어다 보면 다 창문 빼고 뭐 빼고 등 빼고 그러다 보면 본질적으로 딱 집의 가장 기본적인 볼륨만 남게 되는 거죠.
창문 빼고 뭐 빼고. <laughs> 네. 네.
이 집을 통해서 이 우주의 어떤 가장 단순함 속으로 궁극의 어떤 진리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런 생각의 추구죠.
작품들이 되게 커요.
예.
다. 얼마나 걸려요? 보통. 다 똑같지는 않겠죠.
그래, 이 작품을 하는데 67년이 걸렸어요.
네, 있죠. 아.
<laughs> 어떤 세계를 담기에는 작은 화면이 너무 작아요. 그래서 그냥 웅대한 내 어떤 생각들을 펼쳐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. 아, 작가님한테 직접 질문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처음이라 너무 떨린데 한번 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품을 만드시면서 가장 신경 쓰시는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?
속이 깊지 않은 사람들이 사귀면은 겉에서 그냥 그러잖아요.
아, 그쵸.
그래서 그리는 것보다는 이 밑작업은 시간이 많이 걸려요.
네.
내가 또 덮고 덮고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내 그림이 상당히 두꺼워지고, 이것이 덮어졌지만 속에서 이렇게 우러나온 색들이 있어요.
덮고 하면서, 어? 네.
색들이. 어떤 공극을 통해서 빼게 우러나온 색들.
아,
그런 색들이 결국은 화면을 좀 깊이 해주고 느낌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.
아,
그게 중점을 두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몰랐어요.
그래? 달에서 보름달까지.
네.
그래서 이제 부산은 보름 동안에 벌어진 우주의 변화들, 이 얘기를 한번 나오는 거예요.
여기서 얘로 간 거구나.
이렇게 그죠. 그래서
한 시점이.
애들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된다. 애들이 이미 다 갖춰갖고 있으니까 그 요소만 끌어내주면 된다.
네. 네.
엄마나 선생님들이 똑같이 그리기만을 강조를 해요. 그래서 가령 얼굴에서 손이 나왔다 그러면은 막 야단치거든요.
손이 어디 있어요?
너 자세히 목에서 나왔잖아. 뭐. 그러면 아이들이 포기를 합니다. 나는 그림 소질이 없어. 나는 그림 그리면 안 돼.
아, 네.
무조건 칭찬해주고 잘했다. 아, 너무 너 훌륭하다. 막 이렇게 칭찬해줬을 때 그 감성들,
아.
그 흥미, 그걸 잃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.
머리 어디서 하셨어요? <laughs> 머리가 너무 멋있어.
<laughs> 내 머리, 멋있잖아.
<laughs> 뒤에까지.
나 왜 화실 옆에서 아줌마가 6,000원 받아요. 아, 너무, 네.
6,000원? 네. <laughs> 내 작품을 봐주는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감상을 하면 좋겠다.
아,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요.
네, 잘 모르겠어서.
사람들은 와서 지식으로 이해를 하려고 그래요.
어, 응,
분석하지 않고 그냥 느낌으로 그냥, 아, 좋다.
아, 응,
행복하다. 내 그림을 그렇게 봐줬으면 좋겠어요.
아,
와서 보고 그냥, 아, 뭔가 내가 표현하고자 의도했던 것이 지금 같이 전달이 되고,
네.
그걸 좀 느끼고 가고 행복해졌으면,
딱 와닿는 느낌.
예, 그냥 느낌.
네.
그럼 좋으면 그냥 좋은 것이지. 이게 왜 좋으냐고 따질 필요가 없잖아요.
네. <laughs> 저도 여기 작품들 보면서 좋았어요.
아,
<laughs> 아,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.
와서 다시.
하나 구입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얼마인지 길속으로 좀 어느 정도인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근데 나는 솔직히 심정은 내 작품 진짜 좋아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주고 싶거든요. 그냥 주고 싶다는 말로 내 작품 가격을 대신하겠습니다.
아, <laughs> 그럼 저 이따 가져가겠습니다.
전시장을 좀 많이 와봤으면 좋겠어요, 사람들이.
저도 사진으로 한번 간단하게 보고 왔는데 느낌이 완전 달라요. 이렇게 딱 볼 때랑 탁 오는데 어! 이렇게 저도 모르게 감탄이 나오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셨다면 더 이해가 되셨으니까 더 감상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그럼 꼭 오세요. 네. <laughs> 네.
고맙습니다. 많이 오세요. <laughs>
오세요. <laughs> 거짓. 이 노래 부른?
네, 진짜요.
이 노래 진짜 유명한데?
우리 아들. 우리 아들 이야기.
아드님이 이 노래 부르셨대요. 여러분, 다음 주에는 이분을 찾아가겠습니다.
별빛이 내린다.